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다시 사신 주님께 소리 높여 찬양.
다시 사신 주님께 영광 돌리세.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주 오래전 선지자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를 구원할 왕이 오실 것입니다. 그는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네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며 꼭꼭 기다렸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할 왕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답니다. 그리고 포로된 사람들과 갇힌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어느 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으로 향하셨어요. 예수님은 스가랴가 말한 대로 어린 나귀를 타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가까이에 모였어요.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예수님이 선지자 스가랴가 말한 그분인가요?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요. 어서, 어서 예수님 맞이할 준비를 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했어요. 왕이 오실 길에 겉옷을 깔아요. 그래요. 저는 종려나무 가지를 준비할게요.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사람들은 크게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환영합니다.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찬양해요. 어린 아이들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께선 하나님의 약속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찬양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